이것은 대한민국 역대 최연소 여성 대통령 후보 김재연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은 차별과 배제의 기득권 사회에 맞서는 젊은 여성에게 결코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31살 통합진보당의 청년 국회의원이 됐을 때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없으면서 라는 비아냥이 돌아왔습니다. 19대 국회에서 차별금지법을 발의하자 동성애를 부추기는 거냐는 비난을 들었습니다. 김조광수 감독의 동성 결혼식에 참석했을 때 국회의원이 왜 저러는 거냐는 손가락질을 받기도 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독재와 무능의 정면으로 맞서자 끝내 돌아온 것은 정당 해산과 국회의원직 박탈이었습니다. 혐오의 정치, 그들만의 기득권 정치와 싸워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김재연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차별과 배제에 억눌리면서도 끝내 포기하지 않고 싸워왔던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김재연입니다. 대한민국 역대 최연소 여성 대통령 후보 김재연의 출마는 남성 중심의 기득권 정치를 바꾸는 또 하나의 도전입니다.